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일단은 영상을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제가 좀비고 커플 1200일 넘었어요. 와! <laughs> 반응 왜 이래? <laughs> 오늘은 간단하게 사진만 찍을 거예요. 간단하게 사진 찍을 예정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사진을 찍고 끝낼 예정입니다. <laughs> 찍죠? 하트로. 자, 098님이 하시나 봐요. 사진 완벽하게 나올 것 같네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음 영상은 미더전 영상입니다. 여러분 안녕!